거예요. 자, 우선 설명을 듣고 제가 안내하는 대로 따라서 하고 오늘 두 시간이니까 가지고 오시면 되고요. 자, 이제 예를 들면 제가 선택한 학과가 있죠? 그래서 공통 과목이 있고 선택
검사 한번 다시 한번 해볼까요?
질문 좀, 어, 선생님 오셨어요. <laughs> 자, 몇 년 동안 선수로 활동할 수 있을까요?
오 년,
오 년이요? 십 년? 오, 이백오십 년 바로 사역 좀 봅시다.
이백오십 년.
뭐 차, 뭐 커피, 과일, 다양하죠, 케이크. 자, 뭐냐면 선택 친구들 집중하자. 선택 과목은 디저트야. 그러면 디저트.
자연계열, 공학계열 두 가지죠? 자연계열 손 들어보세요. 자연계열. 자연계열 있고요. 또 나머지는 공학.
좋다 이거란 말이야. 그리고 K-MOOC, MOOC, 케이오씨더블유 이 단어 자체가 학생부에 기록이 되어지진 않아. 그런데 저는 이런 수업을 들었습니다라고 너희들 스스로 자기평가서를 작성을 해가지고 담당 교과 선생님, 담당 담임 선생님께 말씀을 드려서 저 이렇게 공부를 했습니다. 여기서 이런 내용들을 공부를 했습니다. 라고 어, 이 수업
좀 바꾸겠다 하는 편의시험이 있어요. 그 다음에 사 학년을 졸업하고 대학교를 바꾸겠다 하는 사람이 또 편의시험이 있어요. 이 편의시험에 영어를 칩니다. 영어. 영어를 잘하면은 조건을 바꿀 수 있고 레벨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인문 쪽이니까 사회 쪽이니까 영어를 더 하는 게 어떻겠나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내
중요하고 쉽게 생각하셔야 되는 건 뭐예요? 자신의 스토리예요. 내가 어느 과를 가고 싶어? 그러면 어느 과를 가기 위해서 나는 어느 과목을 공부해야 돼? 그 스토리.
지금 너희가
어? 평균 같아요.
뭐라고? 네, 평균 시험이에요. 아까 말 이거랑 같은 경우지. 봐봐. 이 친구가 내신은 더 낫지만 얘는 수학과학이 몇 등급이었어?